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나는 엘레인이 왜 그렇게 걱정하는지 모르겠다. 왜? 이유. Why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Why 다음에 주어 동사 쓰면 됩니다. 그렇게 걱정하는지, 너무나도 걱정하는, 그렇게 걱정하는 영어로는 so worried, worried, 걱정하는 이란 뜻이죠. so가 붙게 되면 너무나도 걱정하는, 그렇게 걱정하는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엘렌이 왜 그렇게 걱정하는지 모르겠다. 나는 모르겠다. 알다, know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그런데 모르겠다입니다. I don't know. 나는 모르겠다. 왜 엘렌이 그렇게 걱정하는지 하나의 덩어리로 보시면 됩니다. Why 써주면 되죠. Why야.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게 됩니다. 왜 엘렌이 그렇게 걱정하는지. 걱정하다 worried, be worried. 그런데 그렇게 걱정하는, 너무나도 걱정하는 이때는 worried 이 옆에 so를 쓰면 됩니다. 마침표 찍어줘야죠. 나는 엘레인이 왜 그렇게 걱정하는지 모르겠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I don't know why Elaine is so worried. I don't know why Elaine is so worried. I don't know why Elaine is so worried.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나는 시력검사를 받으러 갔다. 시력검사, 영어로는 eye test 하면 됩니다. 시력검사를 받으러 뭐하기 위해서 영어로 for라고 하는 전치사를 쓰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시력검사를 받으러 갔다. 나는 갔다. 가다, go라고 하는 단어를 쓰죠. 그런데 갔다, 과거입니다. go의 과거는 went를 쓰면 됩니다. 시력검사를 받기 위해서, 뭐하기 위해서? for라고 하는 표현 쓰면 되고요. 시력검사 eye test, 나의 시력검사입니다. My eye test. 나는 시력검사를 받으러 갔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I went for my eye test. I went for my eye test. I went for my eye test.